음. 사장님, 이거, 이거 제품 냉각수 촉매필터 지금 두 번째 다시잖아요.
예, 예, 예. 두 번째 하는데 써보니까 너무 좋아가지고, 예, 그래서 그 지금 사장님한테 다시 요청하는 거예요.
예. 예. 이건 써보신 분들은 이건 알아요.
예,
써보시, 이건 써보셔야 알지.
예,
내가 백날 얘기해 소용없고, 써보신 분들은 이 호스만 이렇게 해갖고 잘라가지고서 딱 갖다 이제 끼면 되는 건데, 예?
예,
호스만 잘라가지고서 딱 끼면은 이 차 진짜 오래 뭐 열 안 받고 엄청 성능이 좋아지는 거거든요. 여기에 지금 저 구동력 받침대 여기다 다 구해놨잖아요. 예?
예, 예, 예,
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홈이, 홈이 이렇게 턱걸이가 걸리는 게 있어가지고요.
예, 예, 예,
이 반도를 딱 조여놓으면은 이게 빠지고 그러는 게 아니에요.
예. 아, 까딱 없다 이거지요?
그리고, 예, 그리고 지난번에도 나젤에다 맨손으로 따보셨지만 이 나젤에다를 맨손으로 따는 거 이게요.
예, 예,
그 정도로 성능이 우수한 거예요, 이게.
예,
예?
예.
그러니까 이 써보신 분은 이거 버리기 아까우니까 차 바꾸고서 지금 다시 재사용으로 다시 사시니까 사장님 그만큼 절감되는 거 아니에요, 돈이.
그, 예, 그, 그렇지요.
예.
그리고 이걸 해놓으니까 엔진 소리가 달라지더라고요. 엔진 소리가, 예,
소리하고 차 파워 나가는, 나가는 출력이 틀릴 거예요, 아마.
예.
얘가 써보신 분이 알아요.
그래, 그래서 내가 우리 사장님한테 이렇게 부탁을 해서 또 하는 거 아니?
엊그제도, 음, 엊그제도 오팔오이도 옛날에 삼성차 했었는데 그건 자기가 딱 달았어요.
음, 예,
그 사람 지금 저 언제 만나면 동영상을 찍어야 되는데 자기가 딱 달고 다른 사람들 소개해 주는데 안 믿어요, 그 사람들.
예, 어, 예, 써봐야 알아요.
아이, 참.
써봐야. 어. 이게 안 써보면 절대 몰라.
그러니까, 네.
써봐야 알지.
그러면 그리고 이 어떤 카센터는 싫어해요, 이걸.
예, 아, 이제,
아, 카센터는 차가 고장나서 우리가 돈 벌고, 예, 사람은 그리고도 이 기능수 물만 부어주면 되는 거 이게 딱 채우고 이제 껐다가 다시 제가 조금 있다가 다시 이제 물 붓고 반도 조이는 건 이제 한번 또 다시 촬영을 할게요.
그렇지. 자꾸 고장 나야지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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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응.